흔들어줄게요. L자. 하고 있어. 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뛰어가는 게 진짜 장난감 가게야?
장난감 가게야. 어.
오세요.
<laughs>
아, 꾸루미. 아, 지금 튤립 축제 아직 안 하는 거야?
여기 보세요. 이렇게 손 흔드세요. 둘이 붙어 앉으세요. 네. 안녕.
안녕. 아빠 봐야지. 아빠 봐야 사진을 찍지. 여기 보세요.
우와, 꾸루미 집이다.
손 대는 건 아니에요.
가서 앉아봐. 아, 앉는 건 아닌가 봐. 앉는 거 뭔가.
더 옆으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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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엄마 보세요. 여기 봐, 엄마.
안녕. 또? 포차코 집도 있나? 튤립이 엄청 많아.
선생님이 튤립 좋아한다고 했어.
아, 그래? 하은아, 일로 와. 아빠 손 잡아. 가서 아빠 손 잡아. 아무도 없어. 우와. 얘 알아, 너네? 이 물고기 같은 친구?
아, 얘도 산리오야?
얘인데? 얘 한교동이야. 앉아봐. 우와, 나비도 있고 엄청 귀엽다.
언니 옆에.
어? 아, 아니야. 아, 안 무서워.
더 앉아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가은아! 가은아!
<laughs> 어, 들어가는 건 안 돼.
엄마 봐봐. 어, 우와. 안녕.
우리 언제 밥 먹으러 갈 거야?
우리
다은이 언니 옆으로 가봐.
다은이 안 간대. 우와. 엄청 귀엽다.
이거 뭐야? R1 1시 14분은 뭐야?
저게 뭐야? 여기 다
이거 더 제일 앞에 앉을 거야.
어, 그래요.
그럼 우리 모두 다 함께 키티와 춤추고 노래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모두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여러분도 산리오 캐릭터즈와 함께 신나게 춤을 춰봐요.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요? 노래하고 싶어지고 춤추고 싶어지고 그리고 좋은 친구가 되어요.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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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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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오늘은 다 같이 스마일 댄스 되어요. Hello 키티 안녕하세요. 키티는 모두의 인기쟁이. 실수고 욕심쟁이 화를 내어도 다정한 키티와 함께라면 이끌리는 다정다정해지네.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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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바이바이 키티 내일 만나요. 키티는 우리 모두의 보물. 울보이 겁쟁이 외로운 친구도 귀여운 키티와 함께라면 누구보다 멋지게 웃어 보여요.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좋은 친구들 아교.
보이는 건 보여? 재밌어?
좋아요. 퐁퐁 프리 쿠로미. 와우! 여러분 너무 완벽한데요? 아주 좋습니다. 노래가 나오면 지금처럼 큰 목소리로 따라해주세요. 모두 잘할 수 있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로 신나는 1 어깨부터
다은아, L자.
자, 우리 박수 두 번부터 콩콩콩까지 한번 연결해볼게요. 펼친 상태 준비 시작! 두 번 탕, 반대쪽 탕, 펼치고 콩콩.
여러분 함께 척척 시작!
너무 빨라.
그럼 따라 불러볼까요?
같이.
헬로키티 시나몬 네 헬로키티 시나몬 퐁퐁포리 쿠로미 네 퐁퐁포리 쿠로미 그리고 여기는 어디? 에버랜드.
귀엽다.
안녕 안녕 자꾸 설레 두근두근 너무 기뻐요. 여러분들 목소리 많이 들려주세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맞아.
귀엽다. 친구 이름도 알려주세요. 멋지다. 멋진 이름에 멋진 미소로 하트와 사랑을 뿅뿅뿅뿅. 좋아요. 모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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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이죠. 손뼉으로 또 한 번 더더욱 사이좋게 변치 않고 계속 계속 한 번 더 헬로키티
그리고 여기는 어디?
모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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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이죠.
또
또 한 번 더욱더.
네, 키티 말대로 예쁜 미소를 띤 모두가 이 공연의 주인공이었네요.
하지만 즐거운 시간은 역시 순식간에 지나가네요. 벌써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 되었어요.
그래, 키티야. 물론 아쉽긴 하지만 정말 즐거웠으니 마지막까지 신나게 놀아보자. 마지막 곡은 삼바! 맞아요, 삼바예요. 이제부터 춤과 구호를 연습해봐요. 자, 이번에도 즐길 준비 됐나요? 정말 준비됐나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첫 번째로 신나는 춤을 연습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즐길 수 있나요? 잘 따라할 수 있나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양손 준비. 좌우로 5번 흔들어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가 포즈를 취할 거예요. 이 한번 연결해 볼게요. 양손 준비.
머리를 위로.
다섯, 여섯, 흔들흔들. 하나, 둘, 셋, 넷, 구호. 자, 내려. 와우! 여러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손을 얼굴 앞으로 반짝반짝 흔들어주면서 마무리할. 좋습니다. 날갯짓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우.
날개지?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와, 여러분 너무 잘 따라하는데요?
엄청 잘한다.
아주 좋습니다. 이따가 노래 좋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라라라라 라라라라. 오, 여러분 지금 목소리 너무 좋습니다. 노래가 나오면 지금처럼 큰 목소리로 호호 외쳐주세요. 모두 준비됐나요? 모두 준비됐어? 좋았어! 다 함께 시작!
예! <laughs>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여러분도 즐거웠나요?
즐거웠던 친구들은 큰 소리로 대답해볼까요?
<laughs> 여러분, 집에 돌아가서도 주인공처럼 예쁜 미소를 잊지 말아요.
네, 오늘 우리의 공연을 사진과 영상으로 남긴다면 함께 춤추고 노래했던 기억이 더더욱 행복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미소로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사이좋게 지낼 수 있기를.
정말?
One more smile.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멋진 추억을 한번 남겨볼까요? 바로 포토타임! 이번엔 풍선을 향해서 포즈, 둘, 셋, 포즈.
안 보여. 안 보여.
엄마 봐줘. 엄마 봐줘.
다음은 구렁이 보자. 시작. 구렁이. 좋았어.
재밌었어? 어느 캐릭터가 제일 재밌었어?
조금 아파? 아빠 풀려났어.
아, 시나몬롤?
시나몬롤 언니.
아, 시나모롤 언니.
언니가 그래서 같이 가는 것 같아.
아, 시나모롤 언니가 컵을 쓰고 있었어? 어디에 쓰고 있었어?
여기 옆에.
어, 여기 옆에. 그렇구나. 아, 재밌었어? 너 막 춤췄어? 안 췄어? 어떤 캐릭터가 제일 귀여워?
구름이.
구름이.
마이멜로디는 안 나왔어.
마이 멜로디도 좋았어?
마이멜로디 안 나왔어?
아, 안 나왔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마이멜로디.
맛있어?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가 없어.
고기? 고기 더 줘? 다은아, 고기 났어. 다은아, 다 펐어. 그 안에 고기 있어. 아, 입 크게 벌려야 돼. 와. 자주 오던데? 우리 밥 먹을 때도 3번 지나갔는데? 거기 뭐 있어, 다은아? 아무것도 없어? 아이스크림을 먹어?
마미. 어?
빠른데?
빨라. 5개인 것 같아. 둘, 셋, 다음 것도 봐.